나이 들수록 깊이 깨닫게 되는 인생의 교훈들을 삶의 흐름에 따라 계속 살펴봅니다. 제사 장. 사람은 쉽게 바뀌지 않는다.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을 바꾸고 싶어 한다. 더 좋은 사람이 되길 바라고 나에게 맞춰주기를 원하며 고치고 싶은 부분에 눈길이 간다. 때로는 진심으로, 때로는 애정으로, 때로는 지쳐서 그렇게 바람을 품는다. 그러나 인생을 오래 살아보면 알게 된다. 사람은 쉽게 바뀌지 않는다는 사실을. 처음에는 바뀔 수 있을 거라 믿는다. 말로, 노력으로, 시간으로, 애정으로. 그 믿음이 무너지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는다. 왜냐하면 사람은 단순한 조각상이 아니라 수많은 경험과 성격, 기질, 기억, 상처로 이루어진 복잡한 생명체이기 때문이다. 어느 한 부분을 바꾸는 일은 단지 그 겉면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인생 전체를 건드리는 일이기도 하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비로소 깨닫는다. 상대를 바꾸려 하기보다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편이 훨씬 평화롭고 성숙한 관계를 만든다는 것을. 이 사람은 왜 이럴까? 라는 질문 대신 이 사람은 원래 이런 사람이구나 라고 받아들이는 순간 마음속에 평온이 찾아온다. 그 수용의 힘은 단지 타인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을 위한 것이기도 하다. 상대가 내가 바라는 대로 변하지 않아도 괴롭지 않게 되는 것. 그것은 나의 기대를 내려놓고 내 안의 조급함과 판단을 놓아주는 일이다. 그래서 수용은 단순한 포기가 아니라 깊은 지혜의 선택이다. 이해할 수 없는 누군가와 오랜 시간 함께 살아온 부부도 있다. 친구이지만 성향이 너무 다른 관계도 있다. 과거에는 왜 저렇게밖에 행동하지 못할까라는 생각이 가시처럼 박혔지만 시간이 흐르면 문득 그런 생각이 든다. 그래도 이만하면 괜찮은 사람이지. 사람을 이해한다는 것은 그를 고치거나 바꾸는 것이 아니다. 그가 왜 그렇게 살아왔는지를, 왜 그런 방식으로 반응하는지를 알아차리는 것이다. 그리고 그 방식이 비록 나와는 다르더라도 그 안에 그의 진심이 있다는 것을 알아주는 것이다. 기대는 때때로 사랑을 파괴한다. 이만큼 했으니 이만큼 바뀌어야 한다는 마음은 계산이 되고 그 계산은 곧 실망이 된다.
그러나 수용은 다르다. 수용은 조건을 세우지 않는다. 그대로인 상대를 껴안는 일, 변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말해주는 일, 그것이야말로 가장 단단한 애정의 형태다. 그러니 이제는 관계에서 욕심을 덜어내도 좋다. 누구를 바꾸려는 힘겨운 싸움 대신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그 다름 속에서 평화롭게 살아가는 지혜를 배우는 것. 그것이 나이 들수록 더 빛나는 인간관계의 방식이다. 사람은 쉽게 바뀌지 않는다. 하지만 그 사람을 바라보는 나의 시선은 얼마든지 바꿀 수 있다. 그리고 그 시선이 바뀌는 순간 그 사람도 더 이상 나를 상처 주는 대상이 아니라 인생이라는 여정을 함께 걷는 동반자가 된다. 우리는 결국 바꾸기보다 받아들이는 방식으로 성장한다.